안녕하십니까. 어, 잘 지내셨는지요? 이제 가을이 잠시 오는 듯 하더니 어느 시점인가 급 추워지면서 늦가을에서 바로 초겨울로 넘어가는 느낌이 많이 듭니다. 단풍은 거의 만개했는데 어, 날씨가 너무 추워가지고 단풍놀이가 이거 너무 추워버리니까 좀 흥이 깨지는 느낌이 좀 없지 않아 있습니다. 어, 오늘 한 세 가지 정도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려고 하는데, 첫 번째가 이제 저의 아이온큐 몰빵 어, 소식입니다. 정확히 말하면 아이온큐 두 배 레버리지에 어, 거의 제 개인 포트폴리오의 팔십 퍼센트 이상을 실었습니다. 그리고 지금은 마이너스 한 이십에서 이십오 퍼센트 상간에 물려있는 <clears throat> 상태입니다. 팔십 퍼센트를 실었습니다. 어, 근데 이제 여러 가지 그 사건들이 있었는데, 그 중에서 이제 하나 언급할 만한 부분은 아이온큐가 이제 저 고점을 찍고 한번 확 단기적 저점을 한번 찍고 오르려고 하던 찰나에 이제 또 한 번의 젠슨 황의 그 양자 컴퓨터 주식들에 대한 견제 발언이 한번 있었습니다. 이제 이것 때문에 뭐 양자랑 엔비디아 혹은 반도체 주식들에 투자하고 있던 사람들은 젠슨 황에 대한 좀 불만을 토로했다는 얘기들이 좀 있었는데, 사실은 이제 젠슨 황이 어떤 발언을 하던 간에 양자 주식에 대한 언급을 지속적으로 하고 있다는 말은 양자 컴퓨팅 업계 전체에 대한 호재입니다. 왜냐하면 그만큼 결국에는 양자가 큐피유가 지피유를 어, 대체할 수 있는 대체제이자 이제 경쟁 상대이자 대항마일 <clears throat> 수밖에 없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계속 어, 견제를 하고 본인의 지분을 실제로 어, 투입을 하고 있는 겁니다. 양자 컴퓨팅 업계. 본인도 이제 그 업계에 어, 최고봉에 있으면 그 밑에 올라오는 사람들이 보이거든요. 그리고 미래가 누구보다도 잘 보일 겁니다. 근데 이제 그것들을 무시하느냐 아니면 실제로 액션을 취하면서 그 부분을 커버를 계속 해 나가느냐, 그게 이제 어, 전 세계 일 위 회사가 해야 될 일이겠죠. 애플 같은 경우에는 사실은 에이아이라는 큰 물결, 다음 물결에 제대로 대비를 하지 못했기 때문에 그냥 폰을 생산하는 양산업체가 현재로서는 됐다는 평가를 받고 있는 겁니다. 에이아이 쪽에서 자체적인 혁신을 시도를 했다면 좀 더 보조를 맞춰가면서 어, 신규 자본의 유입을 유치를 할 수 있었겠죠. 그리고 그런 측면에 있어서 버크셔 해서웨이가 버핏이 좀 지분을 매도하는 그런 판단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근데 이제 그런 관점에서 봤을 때 <clears throat> 어쨌든 젠슨 황이 양자 주식에 대해서 언급을 해가지고 그게 뭐 그 이후로 떨어졌건 아니면 좋은 얘기를 해서 그 이후로 오르건 어쨌든 간에 그 젠슨 황의 한마디 이후에 주가의 흐름이라는 거는 전후로 봤을 때 그게 전체 시계열로 보면은 어, 그 중간중간에 조정의 저점으로 확인을 할 수 있습니다. 만약에 얘기를 해서 안 좋은 얘기를 해서 급락을 했다. 그럼 그게 단기적 저점입니다. 혹은 좋은 얘기를 해서 급등을 했다. 그러면 그 전이 단기적 저점이라는 소리입니다. 그렇게 치부를 할 수 있을 만큼 이 젠슨 황의 한마디 한마디에 시장이 움직이는 그 흐름, 그리고 그 이후의 흐름들을 보면은 대부분 길게 봤을 때는 젠슨 황이 꼬집을 때마다 그게 저점이었던 거고, 그만큼 어, 좋은 호재로 받아들여야 된다. 어찌 보면 좀 공고하게 바닥을 다져주는 그런 사람인 거죠. 그래서 이제 어, 그런 측면에서 봤을 때도 좀 꾸준히 매수를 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을 했었고, 그래서 좀 많이 떨어졌을 때 조금씩 조금씩 더 샀고, 어, 이미 이제 투자를 잘 해둔 게 다행히 있었기 때문에, 그리고 포트폴리오를 어느 정도는 분산을 하고 있었거든요. 이제 구월 말쯤에 제가 한 오십 퍼센트 안 되게 아이오넥스를 담고 있었는데, 그게 이제 확 올라갔다가 다시 떨어졌는데, 거기서 더 담아, 엄청 많이 담았는데 거기서 더 떨어졌던 거죠. 그래서 더 담고는 있습니다만 단기적인 고점이었던 거는 맞, 맞았던 것 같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근데 이제 제가 Soxl에도 많은 그 비중을 싣고 있었는데 거의 삼억 정도를 Soxl을 들고 있었고, 나머지 반을, 나머지 절반 정도를 이제 아이오넥스에 들고 있었고, 나머-, 그 외 나머지가 이제 Cure나 Labu 같은, 어, 종목들이었는데, 레버리지 이티에프들. 어, <clears throat> 문제는 이제 Soxl이 너무 많이 올라버린 거, 거죠. 어닝 시즌이었고 여러 가지 미중 간의, 어, 화합 모드가 에이펙을 통해서 좀 구체화가 되면서 엔비디아가 급등을 하게 되면서 아이러니하게도 하, Soxl이 많이 올라서 정말 뼈저리게 후회하고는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걸 계속 들고 있었더라면, 어, 아이오넥스가 떨어지는 편차와 그, 그만큼 또 Soxl은 더 많이 올랐기 때문에 그 떨어진 것과 올라간 것을 총합을 계산을 해보면 제 개인 자산에 있어서의 변화는 거의 육억 가까이가 되더라고요. 육억에서 칠억. 하, 이제 그 정도면 정말로 순자산 와이프 거까지 더해가지고 이십억을 훌쩍 넘는 결과가 지금 제가 그 결과를 누리고 있었을 텐데, 아, 그 한 번의 선택이 굉장히 아쉬웠다. 왜 이성적으로 판단하지 못하고 계속 아이온큐에만 그렇게까지 순간적으로 매몰됐었던가, 그게 굉장히 후회가 됩니다. 이게 육억이 그 애 이름이 아니니까 지금 그래서 어, 총 자산이 사실 구월 말쯤에, 구월 초였나? 구월 말쯤에 이제 거의 칠억에서 팔억 가까이 됐었는데 거기서 더 올라갔었어요. 그래서 거의 십억을 찍었다가 구 점 삼억인가? 이 정도까지 갔다가 다시 육 점 오억으로 떨어졌습니다. 그러니까 그 편차가 위아래로 육억 가까이가 나다 보니까 아, 이게 좀 정신적으로 상당히 힘들었습니다. 왜냐면 제가 지금 가지고 있는 제 계좌의 자산이 육억 오천 정도가 되는데 그거의 더블인 거잖아요. 그 한 배 정도가 제 자산이 더블이 되는 기회를 놓쳤다라는 생각이 이게 쉽지가 않습니다. 받아들이기가. 물론 지금도 잘하고는 있다고 와이프도 그렇게 얘기를 해줬고, 어, 저도 어느 정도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기는 하지만, 그리고 와이프가 Soxl을 계속 홀딩을 하고 있기 때문에 거기서 이제 플러스 일억이 찍히고는 있거든요. 일억을 넣어서 일억이 찍히고 있는 정말 놀라운 성적을 보여주고 있는 Soxl과 제 와이프의 퍼포먼스인데, 아, 제가 만약에 Soxl을 가지고 있었더라면 조금 더 진득하게, 그게 아쉬운, 아쉽지만 이제 달리 생각을 해보면, 음, 항상 이제 제가 물렸을 때는 정말 큰 투자의 기회였다, 돌이켜보면. 그게 대부분 이제 아이온큐로 발생하는 <laughs> 어, 잡음이긴 했었는데, 음, 뭐 어쨌든 이런 굴곡이, 굉장히 큰 굴곡이 최근에 있었어가지고 살짝 나름대로의 요양을 했다. 이제 저는 일 년 전체로 보면은 플러스 사억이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포트폴리오에 마이너스 일억이 찍혀 있거든요. 다른 플러스 나는 것들 포함해서. 그래서 이제 일 년치를 정산해보면 플러스 삼억이 찍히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 있어서는 또 엄청나게 잘한 거긴 합니다. 하지만 이제 굉장히 큰 실수를 범했다. 그거는 인정할 수밖에 없고, 어, 이후에도 실수를 굉장히 많이 할 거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철저하게 반성을 잘 하는 게 중요하다. 어, 과거의 나를 너무 무시하지 말자.
이게 최근에 제가 계속 왔다 갔다를 스윙 매매를 자주 하면서 얻었던 그 수익이 굉장히 있기 때문에 거기에 대한 과도한 확신이 있었고 그것에 대한 좀 벌을 받고 있는 게 아닌가, 오만함에 대한 좀 질타를 받고 있는 게 아닌가, 시장으로부터 어, 그런 생각을 해봐, 해봤습니다. 어쨌든 그건 그렇고, 어, 그러면 제가 투자를 하고 있는 이 아이온큐는 과연 어, 이번 실적 발표와 그 이후의 변화가 어떻게 될 것인가. 그, 이것도 굉장히 그 변동이 많을 걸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사실 가을바람 월드님도 말씀을 하셨지만 그 실적이 좋을 리가 없어요. 좋을 리가 없지만 과연 호재성 어, 뉴스들과 함께 양념을 쳐서 더 말아 올릴 수 있을 것인가, 주가를 부양할 수 있는 뭔가가, 재료가 던져질 것인가가 이제 화두인 겁니다. 어, 적자폭이 감소를 할 리가 만무하다고 할 정도로 최근에 이제 현금을 많이 보유는 하고 있지만 그 현금 보유량이 더 많이 올라갔을 확률보다는 다른 이제 뭐 옥스포드 아이오닉스 이런 회사들, 뭐 그거 말고도 여러 가지 회사들을 인수를 했고, 인수는 했지만 이제 그렇다 할 제가 기다리고 기다리고 있었던 뭐 미 공군 연구소 에이에프알엘과의 계약이라든지 뭐 기타 뭐 디오이라든지 뭐 이런 미국 어 정부 기관들과의 <clears throat> 커다란 오피셜 계약건들에 대한 발표가 없었기 때문에 실제로 삼 분기는 그런 큰 매출이 찍히지 않았을 거란 말이에요. 그러면 순수한 그냥 존재하는 현재 현업에 있어서의 찍히는 숫자들과 뭔가 호재성으로 기대할 수 있는 뉴스들, 이 정도밖에는 없어요. 근데 거기에 이제 시장이 어떻게 반응을 할 것인가, 그게 이제 중요한데 사 분기에 대한 언급을 굉장히 희망차게 하겠죠. 니콜로 데마시 같은 경우에는 보통은 좀 공격적으로 얘기하는 편이니까 좀 과장도 보태서 이제 그런 측면에서 봤을 때는 또 주가적인 측면에서 어 여전히 저는 좀 부정적으로 생각을 하고 있지만 뭐 떨어질 확률이 한 육에서 칠십 퍼센트, 어 그래도 보합을 지킬 확률이 나머지, 뭐 오를 확률은 생각보다 좀 낮을 수도 있다, 그렇게 생각은 하고 있는데 이 호재가 어떤 성격을 지니느냐에 따라서 좀 다를 것 같습니다. 뭐 예를 들어서 사 분기에는 어 이런 이런 계약이 예정되어 있다, 뭐 이런 이런 물량을 어 출하할 수 있는 매출건이 몇 개가 있다, 뭐 이런 식의 언급을 한다든지, 뭐, 뭐 여튼 새로운 뭐 기술적 <coughs> 도약이 있었다, 뭐 이런 거라도 좀 나와줬으면 좋겠다. 하지만 불안한 거는 사실이다. 그래서 그 결과에 따라서는 좀 포트폴리오 조정을 할 가능성도 제 나름대로는 좀 크다, 이렇게 어 정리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그리고 이제 Soxl에 대해서도 제가 Soxl을 언급도 많이 했고 이제 지인분들한테도 들어가라고 많이 얘기를 했었고, 어 저도 사실은 아직도 많이 들고 있는 편이긴 하니까 와이프랑 저 거랑 포함해서 뭐 진짜 막 이억 넘게 어쨌든 계속 홀딩을 하고 있는 거니까 이 점 오억 정도 될 것 같긴 한데, 그래서 이제 Soxl, 그 다음에 Cure, Cure, 그 다음에 Labu 이런 종목들에 대해서 조금 얘기를 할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저는 퍼스트솔라도 꽤나 오래 들고 있었고, 뭐 앱셀레라 바이올로직스 같은 종목도 오래 들고 있었고, 로켓랩도 꽤나 들고 있었기 때문에 그런 종목들이 거의 뭐 최소 오십 퍼센트 이상은 다 올랐어요, 제가 산 이후로. 그래서 이제 이익률이 굉장히 좋은 편인데 수익률이 어 다른 거는 차치해두고 이제 Soxl 같은 경우에는 과연 언제까지 이 반도체 사이클이 지속이 될 것인가, 사실 아무도 모르는 일이긴 한데 적절한 매도가는 어, 어느 정도로 설정을 하는 게 좋은가, 그 부분에 대해서는 이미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칠십에서 팔십 정도를 생각을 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 정도가 가면은 이제 정말로 버블에 대한 우려가 커질 확률이 높고, 그에 따라서 뭔가 조금이라도 안 좋은 소식이 들리면은 조정을 크게 받을 가능성이 있긴 합니다. 그리고 그 가는 과정 속에서도 한 번은 큰 조정이 있을 확률이 있습니다. 왜냐면 Soxl의 그래프를 정말 길게 늘려가지고 그 과정을, 그 최고점에 이르, 이르기까지의 과정을 보면은 한두 번은 이렇게 굴곡이 있거든요. 이제 그게 뭔가는 알 수 없지만, 무엇일지는 알 수 없지만, 그게 뭐 정치 외교적인 이슈로 인한 반도체 업계에 대한 타격이 될 수도 있고, 그냥 시장의 조정이 올 수도 있고, 뭐 경제 거시적 거시경제 측면에서 봤을 때 지표의 악화 뭐 이런 것들, 그런 거일 수도 있고, 뭔가 전쟁의 발발 뭐 이런 거일 수도 있고, 그런 것들은 예측을 할 수 없지만 어떤 거일지는 모르겠지만 이제 그런 조정 혹은 뭐 굴곡이 있고 나서 어, 고점은 그때쯤이거나 아니면 더 높을 수도 있다. 왜냐면 그 전까지는 이제 에이아이가 진짜인지도 몰랐거든요. 근데 이제 지금은 시장이 실적들이 에이아이 기업들이, 에이아이 관련 value chain에 있던 기업들이 잘 나오고 있기 때문에 그 잘 나오고 있는 실적들이 한번 그 chasm이라고 해야 되나요? 그런 완만한 성장세를 보이면서 이제 하락의 국면에 들어서는 것 같을 때 아마도 그 기대감이 확 가라앉기 시작할 거거든요. 이제 그게 고점이라는 건데, 그걸 정확하게 맞추는 거는 신의 영역인 거고, 대략적으로 내가 그 정도의 매도를 하면은 안전, 비교적 안전할 것 같다. 이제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고, 이게 비단, 어, 필라델피아 반도체, Soxl이 추종하고 있는 필라델피아 반도체에 국한된 얘기만이 아니라, 어, 기존에 이제 레거시 반도체, 그러니까 메모리 반도체에 큰 비중을 싣고 있는 삼성전자라든지, 뭐 에이치비엠 one tool이긴 하지만 그래도 레거시 반도체도 영위를 하고 있는 국내 이제 에스케이 하이닉스와 삼성전자, 얘네 둘이도 결국 그 흐름을 거스를 수는 없을 것이다. 그래서 그 흐름을, 왜냐하면 티에스엠씨도 똑같은 입장이기 때문에 아마 그 삼 사가 어, 세계 그 굴지의 반도체 생산 기업인 삼 사가 같은 흐름을 보일 확률이 굉장히 높다. 그래서 국내 증시가 어디까지 갈 수 있느냐, 그리고 삼성전자와 하이닉스가 어디까지 갈 수 있느냐의 척도 또한 이제 필라베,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의 향방에 맥을 같이 하고 있다라고 봐야 될 것 같고, 어, 그런 측면에 있어서 이제 반도체라는 어, 섹터가 결국에는 이 기대감에 의해서 좌지우지되는 측면, 그러니까 실적도 같이 오르지만 기대감도 그만큼 더 크게 오르는 그런 측면에서 봤을 때 사이클이 <clears throat> 당연히 존재를 하는 어, 섹터다. 그렇기 때문에 이 에이아이라는 이 본질이, 에이아이 산업이라는 이 본질이 어디까지 갈 수 있을까라는 것에 대한 생각을 해보면 그 끝이 조금 가늠되는 부분이 있다. 그런데 제가 봤을 때 이 에이아이 섹터의 종지부를 찍을 어, 가능성이 높은 섹터는 바로 젠슨 황이 그렇게나 견제를 하고 있는 양자 섹터의 발전과 맞물려 있다. 양자가 이제 양자컴이 상용화에 가까워지면 가까워질수록 오류를 줄이고 큐비트를 늘려서 큐피유가 진정으로 지피유의 대항마가 된다는 시그널이 등장하면 할수록 지금 인프라적인 측면에서 데이터 센터를 구축하고 거기에 넣는 이제 지피유들을 양산을 하는 엔비디아라든지 그 외의 여타 에이아이 value chain들이 매출과 이익을 엄청나게 누리고 있는 이 상승 곡선이 하향으로 내려가는 사이클을 그 양자 컴퓨터가 이제 초래할 확률이 높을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다만 이제 양자 컴퓨터가 출현한다고 모든 그 에이아이 value chain이 망가지느냐, 망하느냐, 그건 절대 아니고 당연히 초반에는 하이브리드 형태로 진행이 될 거고, 그런 측면에서 오히려 더, 어, 반도체 업계가 한 번에 이 하향 곡선을 밟을 수는 있겠지만 다시 또 상승하게 되는 요인이 발생할 확률도 굉장히 높습니다. 왜냐하면 반도체 없이는 어쨌든 디지털 기계라는 것이 어, 작동을 하기가 힘들, 힘들고 어, 양자 컴퓨터도 양자 컴퓨터가 할 수 있는 능력이 발현될 수 있는 그 능력의 최대치를 발현할 수 있는 곳이 따로 있고 어, 기존의 고전 컴퓨터로 하는 것이 훨씬 더 효율적인 것이 또 따로 있기 때문에 어쨌든 하이브리드 형태로 갔을 때 얘가 boosting을 하는, 얘가 풀지 못하는 것들을 풀게 해준 솔루션이 될 수 있는 그런 형태일 거기 때문에 어, 그런 측면에서 봤을 때 오히려 더 큰 기회를 맞이하는 어, 계기가 될 수도 있다. 그래서 <clears throat> 다시 정리를 해보면 Soxl은 전고점 이후에까지 더 오를 수 있는 확률이 있다. 이번엔 웨이브가 찐이기 때문에 사이클적으로 봤을 때. 그리고 그, 그 상승의 곡선에서 하향의 곡선으로 왔을 때 그 하향되는 그 곡선에 <coughs> 더 부추길 수 있는, <coughs> 하향을 더 가파르게 만들 수 있는 계기는 양자의 급부상일 수 있고, 다만 그게 과도하게 그 실망감이 작용했을 때 오히려 더 그 저점에서 상승을 부추기는 요소로, 요소가 될 수 있는 거는 또 그건 양자컴이 될 수도 있다. 그래서 지금 현재의 주인공은 어, 에이아이 그리고 그 핵심이 되는 엔비디아 혹은 에이엠디 혹은 그와 관련된 모든 에너지 기업들, 뭐 데이터 센터 관련 기업들, 전력주들, 뭐 이런 value chain이 될 수 있지만 결국 조금 더 먼 미래의 주인공은 양자 컴퓨터가 될 수 있고, 그렇지만 그때에서조차도 어, 반도체 섹터는 당연히 무시할 수 없는 존재들일 것이다. 왜냐하면 사실 그 기술적인 측면에서 조금 더 과학 기술적인 부분을 좀 들여다보면은 이미 그 반도체 업계에서 막 나노 단위에서 더 작게 더 작게 더 작게로 들어가고 있잖아요. 근데 이제 거의 양자에 가까워졌어요. 그 쪼개는 입자의 크기라는 게. 그렇기 때문에 걔네들 이미 양자 tunneling 같은 현상이, 그러니까 여기에 있고 여기에 벽이 있고 여기에 뭔가가 존재를 하면 안 되는데 얘가 갑자기 여기로 순간이동해버리는 그런 말도 안 되는 일들이 이미 반도체 업계에서 일어나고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을 통제하기 위한 기술들이 그쪽에서도 또 인식을 하고 있고 그런 것들을 또 개발할 겁니다. 그래서 큐피유에 맞는 뭔가를 어, 또 양산하기 위해서 준비를 하고 있을 겁니다. 제 생각은 그래요. 그리고 그렇게 가야, 가야만이 그들이 살아남을 수 있기 때문에 어, 그런 측면에서 봤을 때 또 다른 뭔가 새로운 세상이 열릴 가능성이 높고 거기에 가장 가까이 있는 섹터가 결국에는 그, 그런 기업들로 변모를 할 확률이 높다. 이제 그렇게 조금 더 먼 미래를 한번 그려보는 것이 좀 투자할 때도 도움이 되는 것 같다. 하지만 이제 <laughs> 제가 이번에 저지른 굉장히 큰 실수는 뼈가 아프고 알지만 돈을 벌지 못한다는 게 굉장히 뼈 아프다. 예, 이런 실수들을 조금 줄여나가는 것이 어, 제 투자 인생에 있어서 굉장히 중요할 것 같다. 예, 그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예, 이번에도 한 삼십 분 정도 긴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 꼭, 어, 차분하게 어, 원래 내가 생각했던 그 투자 아이디어를 조금 더 무시하지 말고 한 번에 턴하지 말고 끝까지 고수를 해나가고 쉽게 쉬이 매도하지 말자. 그게 최근에 저의 좀 교훈이자, 음, 뼈아픈 실책에 대한 반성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언제나 성투하시길 바라겠습니다.